제오십팔 기 회당장학생 연수가 진각문화전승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종단은 팔월 이십일 여덟 개 교구에서 추천한 청년 진언행자들을 대상으로 연수를 진행하고 장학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이날 통리원장 도진정사는 회당 장학생을 계기로 각자의 자리에 돌아가더라도 진각종과의 인연을 잊지 않고 꾸준한 신행생활을 통해 자신의 삶에서 복지구족할 수 있기를 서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총무부장 신혜 정사는 강도 발원을 통해 연수에 동참하는 청년 진언행자들에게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충만하기를 서원하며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수행 정진하여 종단 발전과 개인 서원 성취의 밑거름이 될 수 있기를 서원한다고 했습니다. 이어 회당 장학생들은 선서를 통해 부모의 은혜에 감사하고 자녀로서의 도리를 실천하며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학문을 배우고 익혀 사회와 나라 발전에 기여하고 부처님의 은혜를 지혜로서 깨달아 지혜와 자비의 보살행을 실천하며 진언행자로서 본분인 희사와 염송으로 지혜를 밝힐 것을 다짐했습니다. 회당 장학생들이 동참한 이번 연수에서는 진각종의 이해 및 진각문화전승원 탐방, 비로자나 청소년협회 소개, 총무부장 신혜 정사의 특별 법문 등이 진행됐습니다.